Any way I want. Red light, yellow light, green light. This is about that time you recognize that I'm that.
네, 다 장단점이 있는데 나중에 장수 반자사 하는 거는 네, 물정령이 더 괜찮거든요. 근데 어, 웬만하면 바람정령 쓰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바람정령 같은 경우는 상급 정도 만들어 놓으면은 체감 확실히 확 나갖고, 주나트 형정님 어서오세요. 네, 체감이 확실히 확 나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바람정령 여기다 만들어 놨어요. 반자사에. 크리스 브라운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그리고 보시면은 네, 매눈고상 기태셋 어, 다 장착해놨습니다. 아, 아, 이제 상점에 있는 거 못 꺼내왔어. 유기전에 있는 거. 유기전에 있는 마루투구 꺼내와야 되는데 못 꺼내왔어요. 제가 왜 매눈고상을 딱 장착해서 여기 왔냐면은 시간당 천만 원짜리 반자사 하러 왔어요. 아이씨, 엉뚱한 데서 헤매고 있었네. 근데 갑옷은 안 껴줘도 됩니다. 그냥 갑옷은 안 껴줘도 돼요. 비호 갑옷 있으나 없으나 똑같아요. 자, 지금은 어디 가냐면은 여기 야수림에 갑니다. 야수림. 야수들이 살고 있는 네, 야수림에 가고 있어요. 아주 돈이 많이 되는 곳. 자, 보면은 네, 본 캐릭터한테 총만 껴주면 되고, 일단 여기는 왕관이 필요 없어요. 너무 왕관이 너무 잘 죽어서 보면 이렇게 사람들 쭉 서 있잖아요. 거기서 다 반자사 하려고 쭉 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도발부도 사줬는데, 자, 보면은 네, 도발부도 다 사줬어요. 여기. 여기 <laughs> 제가 잡아서 시간당 칠백 되겠네, 팔백 되겠네요. 여기 시간당 한 천만 원 나옵니다. 거의. 아, 왔다 십상님 어서오세요. 나중에 바람정령 상급되면은 네, 체감이 딱 확인인데, 아니, 아닙니다.
왔다 십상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 정도까지, 그 정도까지 아니에요. 자, 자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네, 대만 선조석. 자, 대만의 야수림이라는 곳에서 네, 반자사 하면 나오는 아이템을 설명을 해드릴 것 같은데, 여기 보시면 이 선조의 영혼석 대만 선조석 주고, 또 이제 뼈 장신구, 그리고 또 주는 아이템, 어디 갔어? 이렇게 부식된 도끼 창날도 줘요. 그래서 상재가 보면은 다 십삼만 원, 이렇게 십삼만 원씩 하고, 주작 서버 기준으로 대만 선조석 이거 하나에 한 육십만 원 내지 칠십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합니다. 이 대만 선조석 같은 경우는 스무 개씩 들어가는 재료예요. 어디서 들어가냐면 왕관을 맹호 만들 때 무조건 들어가고, 페르난데스도 페르난도를 만드는 재료입니다. 그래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반자사를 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이백 레벨 기궁에 기테스에 그리고 이제 매눈고상까지 장착해줘야 돼요. 이런 식으로 해줘, 해줘야지 이 친구들을 잡았을 때 잡을 수가 있는데, 여기 보시면은 사람들이 계속 서 있잖아요. 이렇게 잡는 거를 똑같이 보여드릴게요. 자, 왜냐면은 이 매눈고상 같은 경우 장착하면은 사정거리가 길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여기 있는 이 야만 건병이나 야만 창병 같은 경우는 쐐기 찌르기 기술을 써요. 페니코크님 어서오세요. 이 쐐기, 네, 보시면은, 네, 이렇게 쐐기 찌르기를 씁니다.
페니코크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래서 내가 먼저 맞기 전에 죽이는 게 포인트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여기 사냥터에 딱 진입해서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아이템들을 잘 주는데, 이게 금액이 비싸다 보니까 한 시간에 보통 선조석 한 열 개 정도 잡으시면 되고, 부직된 도끼날이나 뼈장신구 같은 거는 이제 상자 아이템으로 팔면은 네, 어느 정도 금액이 다 나옵니다. 그래서 시간당 보통 어느 서버든지 그 대만 선조석은 비싸요. 여기도 현무 서버 기준으로 시간당 천만 원 이상 되고, 주작 서버도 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, 죽으면 살려주고. 자, 여기서 어, 좀 사냥 좀 잘 하고 싶어서 바람정령까지 이제 맞춰주면은 중급에서 상급 올라가면은 그게 베스트입니다. 자, 반자사는 여기서 한 캐릭터는 투자가 끝나가, 끝났어요. 그래서 이게 후드러 때리고 있고. 내부대 몰트. 네네. 나중에 그 중급에서 상급 하면은 네, 공섭 매겨야죠. 자, 네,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.